회사가 망할 때 보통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갑자기 부도가 났다. 하루아침에 문을 닫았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회사는 망하기 훨씬 전부터 분명한 신호를 보냅니다. 다만 그 신호를 내부 사람들은 애써 무시하거나 설마 하는 마음으로 넘겨버릴 뿐입니다. 회사 내부에서 가장 먼저 나타나는 위험 신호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지금 다니는 회사에 해당되는 부분이 있다면 그건 이미 변화가 시작됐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신호. 채용이 멈춘다. 회사가 성장하고 있을 때 가장 먼저 나타나는 현상은 채용입니다. 사람이 필요하다는 건 일이 늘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회사가 어려워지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멈추는 것도 채용입니다. 공채가 사라지고 수시 채용이 미뤄지고 결국 기존 인력으로 버텨보자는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이 단계에서는 아직 위기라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대신 효율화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채용 중단은 비용 절감의 출발점이고 회사가 미래보다 생존을 우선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두 번째 신호. 교육과 복지가 줄어든다. 회사가 진짜 위기에 들어가기 전까지 임금은 쉽게 건드리지 않습니다. 대신 가장 먼저 손대는 것이 교육비와 복지입니다. 사내 교육이 줄고 외부 연수와 세미나가 취소되고 출장 기준이 갑자기 엄격해집니다. 이건 단순한 비용 절감이 아닙니다. 회사가 더 이상 사람을 장기적으로 키우겠다는 계획을 접었다는 의미입니다. 미래 투자를 줄이기 시작했다는 건 지금 상황을 버티는데 모든 에너지를 쓰고 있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 신호. 외주와 파견이 늘어난다. 회사 내부 인력이 줄어드는데 업무량은 그대로이거나 오히려 늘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등장하는 것이 외주와 파견입니다. 정규직 채용은 부담스럽지만 일은 해야 하니 단기 계약으로 버티는 구조입니다. 이 방식은 단기적으로는 비용을 줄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조직의 노하우가 쌓이지 않습니다. 회사는 점점 껍데기만 남고 핵심 역량은 외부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외주 비중이 급격히 늘어나는 회사는 이미 내부 구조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신호. 조직 개편이 잦아진다. 조직 개편 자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 하지만 방향 없는 개편이 반복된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부서가 합쳐졌다가 다시 쪼개지고 팀 이름만 바뀌고 하는 일이 반복된다면 그건 전략이 아니라 혼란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내부에서도 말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왜 이렇게 바꾸는지 모르겠다. 이번 개편도 오래 못 갈 것 같다. 조직이 안정되지 못하고 계속 흔들린다는 건 경영진도 뚜렷한 해답을 찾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다섯 번째 신호. 성과보다 비용 이야기가 많아진다. 회사가 잘 나갈 때는 어떻게 성장할지, 어떤 시장을 공략할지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회사가 흔들리기 시작하면 회의 주제가 달라집니다. 얼마를 줄일 수 있는지, 어디서 비용을 아낄 수 있는지, 누가 없어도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이 오갑니다. 이때부터 회사의 목표는 성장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그리고 생존 모드에 들어간 회사는 구조조정이라는 선택지를 점점 가까이 두게 됩니다. 회사는 갑자기 망하지 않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내부에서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채용이 멈추고, 교육이 줄고, 외주가 늘고, 조직이 흔들리고, 비용 이야기만 남았다면 그 회사는 지금 방향을 잃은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중요한 건 공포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정확히 인식하는 것입니다. 변화를 준비할 시간은 항상 위기가 완전히 터지기 전에 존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